자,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옆에 계신 가족분들하고 인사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족끼리 이렇게 인사하니까 이상하시죠? 자, 하나님의 말씀, 오늘 유익한 고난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증거하겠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몇 년을 잡을 잡아보겠다고 열심히 일, 일자리를 찾는데 딸은 일자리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은 엄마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엄마, 나 확 죽어버리고 싶어. 이 말을 들은 엄마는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엄마는 딸을 데리고 부엌으로 데려갔습니다. 부엌에 데려가서 냄비에 물을 팔팔팔팔 끓였어요. 그리고서 제일 먼저 냄비 속에 당근을 집어넣었습니다. 당근을 한참 끓이고 나서 꺼낸 뒤 식히고 만져보라 했습니다. 당근이 어떻게 됐니? 당근이 물렁물렁해서 다 부서져 버렸어요. 자, 그러자 엄마는 다시 그 끓는 물에 계란을 넣고 끓이기 시작했습니다. 한참 계란을 끓인 뒤에 계란을 꺼내서 식힌 뒤 만져보라 하였습니다. 계란이 어떻게 됐니? 단단해졌네요. 마지막으로 그 뜨거운 물 속에 커피를 넣고 끓였습니다. 얘야, 커피를 넣고 끓이니 어떻게 되었니? 커피 냄새가 참 좋네요. 그러자 엄마는 딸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뜨거운 물이라는 고난은 똑같아. 그런데 이 세 가지는 다르게 반응했단다. 당근은 물러져서 없어졌고, 계란은 더 단단해졌고, 커피는 향기로운 향기를 내고 있잖니. 너도 지금 당하는 고난을 어떻게 반응할지 내가 스스로 정하렴. 너도 좀 더 단단한 사람과 향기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참 대단한 어머니의 지혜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들은 큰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코로나라는 고난을 당하고 있어서 우리는 지금 직장에 나가지 못하고 있고 예배에 나오지 못하고 있으며 성도 여러분들의 비즈니스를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렌트비를 내야 할지, 이 비즈니스를 어떻게 이어가야 할지 고통스럽게 고민해야 되는 시간이며, 집안에 있는 아이들과 이십사 시간 같이 있으면서 지쳐있는 이 고통, 우리가 어찌 해야 할까요? 우리가 당하는 고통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반응을 다르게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반응하면 이 고난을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우리 크게 세 가지 고난을, 고난에 대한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반응은 회피입니다. 그냥 고난을 피해버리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젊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를 뭐라고 부르냐면 코로나 vacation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마이애미 해변에는 학교가 문을 닫았다고 너무나 즐거워서 이 마이애미 해변에서 놀고 있는 젊은 사람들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오죽하면 대통령이 나서서 저기 다 문 닫고 돌려보내라. 그래서 지금 저 해변은 닫혀 있습니다. 여러분은 한 주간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괴로움 때문에 잠 못 이루셨습니까? 그 괴로움을 잊어보려고 무엇인가 다른 일을 하셨습니까? 젊은 사람들은 괴로움을 잊기 위해서 게임을 하고, 또 친구들 못 만나니까 혼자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약하고 이러는 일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반응을 심리학에서는 회피, 이베이전이라고 합니다. 이러면 잠시 고난을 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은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내 몸과 내 마음을 파괴하기 때문에 이 고난이 끝난 뒤에도 이런 식으로 고난을 피했던 사람들은 다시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고난을 잊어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말 좋은 방법인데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기도와 운동입니다. 가족들과 기도하십시오. 가족들과 예배하십시오. 그리고 가족들과 좀 나가서 걸으십시오. 기도와 운동은 우리에게 고난을 잊게 하며, 또한 기도와 운동은 우리의 가정을 더욱더 건강하게 하고 우리의 몸을 더 건강하게 해서 언젠간 이 고난 끝납니다. 그때 그 가정과 그 사람은 분명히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피하지 말고 우리 기도와 운동으로 이겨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두 번째 반응은 비난입니다. 비난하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 비난하지 마십시오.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다른 사람을 비난하려고 합니다. 아니라고요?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 어렸을 적에 만만한 사람 하나가 있었습니다. 뭔가 일만 터지면 비난하는 사람. 바로 우리 어머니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엄마 때문에, 엄마 때문에.
자기가 늦게 일어나고서 하는 얘기가 엄마 때문에 늦게 일어났어 라고 얘기하고요. 학교 가서 늦어놓고서 엄마 때문에 늦었어 라고 책가방을 집어 던져버리고요. 시험을 망치고 나서 엄마 때문에 시험 다 망쳤잖아 라고 소리 지르고요. 아빠가 무서우니까 우리는 엄마한테 그랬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나의 책임을 돌리려고 합니다. 요즘 이런 비난을 우리가 많이 당하고 있는데요. 화면을 보면 참 안타까운 사진 하나가 나옵니다. 나는 바이러스가 아닙니다 라고 어떤 동양분이 배너를 들고 있습니다. 요즘 백인들이 동양 사람들 보면은 아주 불쾌하게 바라봅니다. 친절하지 않아요. 저도 미국 살면서 이런 경험은 처음 해봅니다. 여러분, 이런 반응은 좋지 않습니다. 이것은 비난이지요. 내가 당하고 있는 고난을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자기가 잘못한 게 없다라는 합리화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아주 좋지 않은 반응입니다. 여러분, 비난하지 마십시오. 비난하는 공동체는 무너집니다. 여러분, 가정이 서로 비난하기 시작하면 그 가정은 무너집니다. 아내의 잘못, 남편의 잘못, 아이들의 잘못, 우리 부모님의 잘못을 용서하고 감싸 안고 넘어가야 합니다. 비난하면 교회가 무너집니다. 목사의 잘못, 교인들의 잘못, 이 잘못들을 하나하나 캘 생각하지 마시고 좀 안아주시고 감싸 안아주셔야 아름다운 교회가 되고 아름다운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비난하지 말고 서로 용서하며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회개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반응은 회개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고난을 당한 것이 내게는 오히려 유익하게 되었습니다. 그 고난 때문에 나는 주님의 율례를 배웠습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고난이 어떻게 유익할 수 있습니까? 혹시 고난 좋아하시는 분 계십니까? 나는 코로나가 너무 좋아, 이런 분 계십니까? 아마 이런 분 안 계실 거예요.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고난을 유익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반응입니다. 나의 반응이에요. 내가 어떻게 react 하느냐에 따라서 이 고난은 나를 망하게 하는 고난이 될 수도 있고 나를 살리는 고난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십시오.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될 가장 좋은 반응은 회개입니다. 다른 사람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
나의 잘못을 깨닫고 내가 주님께 더 나아가며 주님을 의지하는 것, 이것이 고난을 이겨나가는 유일한 방법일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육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봅니다. 시작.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까지는 잘못된 길을 걸었으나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아멘. 우리 시편 백십구 편을 쓰신 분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잘못된 길을 걸어갔지만 이 고난 덕분에, 이 고난이 유익하게 돼서 내가 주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이 고난 없었으면 어찌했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 말씀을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고난 자리에, 고난 자리에 코로나를 넣어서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코로나를 당하기 전까지는 잘못된 길을 걸었으나 이제는 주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매일매일 가정예배 드리시고 매일매일 말씀 보고 기도하십시오. 읽지 않았던 성경을 펴서 읽으시고 쓰지 않았던 성경을 펴서 쓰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고난을 유익하게 만드는 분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지요. 이 고난을 유익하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넘치는 가족이 되십시오. 여러분들에게 지금 남은 시간들이 있으면 평소에 못하고 하려고 작정했던 일들과 공부들을 하십시오. 그리고 운동하십시오. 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이 고난이 끝난 뒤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꿈을 꾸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